네, 안녕하세요. 뭉치면 푼다로 새롭게 인사드리는 오세혁 팀장입니다. 전에 이제 이영은 팀장님이 많이 알려주셨는데 오늘은 제가 발목 염좌에 대해서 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같은 것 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발목 염좌는 사실 누구나 다 한 번씩 이렇게 발목 한번 삐어 보셨을 거예요. 뭐 높은 신발을 신으셨거나 남성분들은 운동, 축구 같은 거, 농구 뭐 여러 가지 이제 다이나믹한 스포츠를 하면서 발목이 좀 많이 다치셨을 수도 있는데, 이런 발목이 처음에는 좀 괜찮다가 붓기가 조금씩 빠지면서 그때는 괜찮을 수도 있지만 이걸 좀 방치하다 보면은 만성적인 발목 염좌가 진행될 수도 있으니까요. 꼭 병원 가서 진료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스트레칭이나 관리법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요. 한번 보시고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발목 염좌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은 꼬꼬뭉 발목 염좌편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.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발목 염좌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발목이 삔 지 얼마 안 됐을 때, 뭐 하루나 아니면 이틀 정도밖에 안 됐을 때 붓기를 먼저 가라앉히는 게 좋고요. 그 붓기가 가라앉을 때 이런 어, 스트레칭이나 중재를 좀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붓기가 만약 너무 있거나 이제 너무 통증이 강하시면 냉찜질부터 하셔서 염증을 좀 먼저 가라앉히시는 게 우선입니다. 일단은 염증이 좀 가라앉았다는 전제하에서 좀 진행을 할게요. 먼저 앞쪽에 저희 다리 쪽에 있는 앞 정강근을 좀 스트레칭 해주고 이완을 해줄 건데, 이 폼 롤러를 좀 이용할 거예요. 살짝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바닥을 짚으시면 됩니다. 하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굴리고, 저희 근육은 어, 천천히 이완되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천천히 이렇게 시간을 두고 이완을 할게요. 한 어, 십 회 정도 반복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, 자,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. 하나, 갔다가 둘, 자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자, 이렇게 앞 정강근을 좀 풀었다 보면은 이제 뒤에 종아리 근육을 좀 풀 거예요. 이제 뭐 이렇게 내려놓고 사실 이렇게 굴려도 되고요. 종아리 그냥 이렇게 좀 굴린다 생각하시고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해줄게요. 천천히 이것도 그냥 한 열 번 정도 이제 비슷하게 앞에와 이제 밸런스 비슷하게 이렇게 좀 굴려줄게요. 천천히. 어, 폼 롤러를 이용한 데 있어서 어, 제일 좋은 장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손을 쓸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제가 손을 쓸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이 외부의 자극, 외부의 자극을 주는 데 있어서 폼 롤러만큼 더 효과적인, 그러니까 효율적이죠. 자극을 주는 데 있어서, 스트레칭 하는 데 있어서. 어, 그리고 폼 롤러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얼마나 단단함을 또 이제 저희가 고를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종아리 근육을 좀 풀었다고 볼게요. 자, 여기 발을 봤을 때 옆에 붙어있는 뒤에서부터 아킬레스건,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복숭아뼈 사이로 지나는 근육이 있어요. 여기 부분을 좀 이제 잘 풀어줄 겁니다. 발목 주변 근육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발목 주변 근육들을 잘 풀어줘서 발목의 가동성이 좀 잘 나오게끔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준비를 시켜주는 거죠. 발목에. 쉽게 이제 다치시니까 그 주변 근육들이 염좌가 일어나면서 긴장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니까 이렇게 염좌 일어났을 때 주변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, 중요합니다. 여기 앞에도 살짝 살짝 이렇게 좀 풀어줍니다. 보통 여기 발목 관절 이 바깥쪽이랑 안쪽에 통증이 있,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염좌가 발생하시면 통증이 있는 부위 말고 옆에 이제 근육 부위만 마사지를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똑같이 안쪽으로도 이어져 있는 옆에 근육들을 좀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. 복숭아뼈 사이 그리고 아킬레스건 사이에 이렇게 지나는 공간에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시면 돼요. 이렇게 쭉 내려오셔서 이렇게 풀어줍니다. 복숭아뼈의 살짝 아래 부분 여기도 잘 풀어주시고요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좀 발목 주변의 이제 가동성 그리고 주변에 대한 마사지를 통해서 이제 이완을 좀 시켜줬다면 실질적으로 발목에 좀 체중 부하를 줄 거예요. 만약에 이 체중 부하를 줬을 때 통증이 발생이 된다면 과하게 주지 마시고요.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보면 재활의 일부분으로서 발목 관절에 이제 적응력을 좀 높이는 거죠. 되게 간단하게 할 건데 뭐 런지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발 앞에 두고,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런지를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해요. 요렇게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정면으로 갈 수도 있고요. 근데 요렇게 갔을 때 아니면은 요렇게 갔을 때 내가 언제 아픈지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.
근데 보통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갈 때 아프다 하면은 아프기 전까지만 딱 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잠깐 유지를 해주세요. 한 오 초 정도 유지해 주세요. 버텨주는 거예요. 천천히 버티고 또 천천히 일어납니다. 이렇게 이제 체중 부하를 해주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절대로 막 빠르게 하거나 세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. 발목 관절에 예, 체중 부하를 주면서 체중에 대한 느낌을 입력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빨리 해서는 이 발목에서 느껴지는 어떤 전달이 위에까지 올라오는데 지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근데 통증이 있기 전까지만 가라고 말씀드렸죠? 통증이 있기 전까지 딱 갔다가 한 오 초 정도 버텨주시는 거예요. 버텨줬다가 또 천천히 이렇게. 어. 자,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유의하실 게 있는데, 발의 모양이 내가 지금 어떤 방향인지 한번 보셔야 돼요. 뒤꿈치가 이렇게 일자로 딱 오셔야 되고, 그리고 발의 모양도 살짝 이렇게 돼 있거나 아니면 과하게 이렇게 돼 있는지 아닌지, 발의 정렬이 맞는지를 일단 확인하고, 이거를 좀 무릎의 방향에 따라 내가 발목 관절에 어디서 통증이 느껴지는지 체크를 하시고 이걸 진행하시면은 더 이제 효과가 좋으실 거예요. 자, 이제는 어, 발목 염좌 있으실 때, 그 발목 염, 염좌가 이제 만성일 때 특히 혼자서 집에서 해보실 수 있는 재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. 어, 런지 자세랑 상당히 좀 비슷해요. 저희가 알고 있는 런지는 이렇게 쭉 구부려서 이 허벅지 근육에 뭔가 포커스를 뒀다면, 저희는 조금 변형된 자세로 발목 쪽이 더 실어줄 겁니다, 체중을. 그리고 어, 추가로 설명드리면, 특히 발목 쪽은 중력과 체중에 있어서 가장 많이 이제 영향을 받는 관절이에요, 저희 몸에서. 근데 내가 걸을 때 발목이 아프면 이제 이 발목 관절이 체중과 중력을 잘 견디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요거에 대한 재활 운동이 분명히 필요하겠죠? 그 방법 중에 일환으로 이 체중 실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. 저희가 이걸 지금 이 재활 운동을 했을 때 발목 관절이 제대로 적응을 한다면, 이 재활 운동에 적응을 한다면 걸을 때 통증도 많이 좀 사라지시게 될 거예요. 앞서 이제 발목 관절 주변의 근육들, 그리고 이제 정강 근육과 어, 뒤쪽 종아리 근육을 잘 푸셨다면 발목 관절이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가동성을 좀 확보하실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음, 발목 관절을 이렇게 봤을 때 발목을 굽힘, 그리고 뒤로 폄, 그리고 안쪽으로 안쪽 번짐, 그리고 바깥쪽 번짐, 이렇게 네 가지를 있다고 했을 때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보시고 안 나오는 쪽에 대한 가동 범위를 천천히 좀 수동적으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저랑 같이 한 열 번 정도 움직일 거고요.
방향은 폄, 굽힘, 안쪽 번짐, 이렇게 바깥쪽 번짐, 이렇게 네 가지를 좀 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굽힘 한번 열 번씩 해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고, 자, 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고 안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두고 바깥쪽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좋아요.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돌려줄게요. 몇 번 정도 이제 발목이 좀 부드럽다고 느낄 때까지 그냥 평범, 천천히 늘릴게요. 이렇게. 네, 됐습니다. 뭉치면 푼다 발목 염좌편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